안녕하세요. 저는 윌리엄 엔젤락 박사입니다. 주네스 롱제비티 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Jeunesse. We are redefining youth.
오늘날 노화와 관련된 현대 과학은 지속적으로 진보되고 있으며 과학자들의 연구와 노력을 통해서 노화의 원인을 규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연구에 따르면 우리의 신체적 나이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노화의 주된 원인이 아니었습니다. 즉, 노화는 나이와 그다지 상관이 없습니다. 두 번째, 우리의 잠재 수명, 즉 무병장수할 가능성은 우리 인체를 구성하는 세포, 특히 DNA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DNA는 무슨 일을 할까요? 우리의 DNA는 매일 공격을 받습니다. 그것도 수만 번 이상 공격을 당하며 손상을 입습니다. 이미 건강에 대한 에피소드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삶은 퇴행과 복원의 균형을 의미하며 DNA가 이런 메커니즘 중심에서 우리의 몸을 공격하는 요소들과 싸웁니다. 여기에는 산화, 염증, 당화 반응이 포함됩니다. 당화 반응이란 매우 안 좋은 화학 반응으로 보통 설탕의 섭취로 인해 발생됩니다. 또한 DNA는 오염을 포함한 잘못된 라이프 스타일과 같은 외부 환경 독소와도 싸워야 하죠. 60조 개에 달하는 세포 내 DNA는 정보를 보호하기 위해서 외부 위험 요소의 공격을 견딥니다. 이로 인해 인체가 정상적인 기능을 유지하고 세포를 복원시키는 일들을 하는 것이죠. 다행스럽게도 우리 인체는 기적과 같은 능력을 발휘해 외부 공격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합니다. 인체 모든 곳에서 진행되는 보호 능력은 손상의 방지 및 최소화, 손상된 부위의 대체 및 복원이 포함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노화는 인체의 보호 유지 능력이 완벽하면 멈추게 될까요? 우리의 보호 유지 능력은 거의 40세까지만 완벽합니다. 40세가 넘으면 인체의 메커니즘이 약화돼 모든 손상을 복원시키지 못합니다.
인체의 기능 손상이 삶에 영향을 어떻게 미치는지 알기 위해서는 세포가 분열을 할 때마다 DNA도 분열한다는 사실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 프로세스는 매우 복잡하지만 어쨌든 세포를 따라 DNA도 읽고 복제합니다. DNA는 단백질 생산과 관련 있는 유전자를 포함하며 우리의 생명 유지에 필수적입니다. 따라서 복제가 잘못되면 일부 염기 서열에 문제가 생기게 됩니다. 이로 인해 인체 기능에 문제를 일으켜 좋지 않은 단백질이 생성되고 질병과 조기 노화를 일으키게 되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노화를 일으키는 주된 원인이자 다양한 만성질환인 알츠하이머, 당뇨, 심혈관계 질환, 암이 발생되는 원인이 됩니다. 불행하게도 DNA의 손상은 노화를 불러일으키는 유일한 원인이 아닙니다. 우리의 세포는 나이가 들면서 복제 능력을 잃어가게 되는데 이것은 주로 텔로미어의 길이가 짧아지는 데에 기인합니다. 이로써 텔로미어는 더 이상 염색체를 보호할 수 없게 되지요. 50에서 60회의 세포 복제 이후에는 텔로미어 길이가 짧아져 더 이상 보호 기능이 없습니다. 이렇듯 보호 기능이 사라진 텔로미어는 그 기능을 다했기 때문에 소멸되거나 더 이상 세포 분열을 하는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줄기세포에 의한 노화인데, 우리 인체에 있는 줄기세포는 세포의 재생 및 유지에 필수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줄기세포는 DNA가 심각한 손상을 입거나 텔로미어 길이가 짧아지게 되면 더 이상 기능을 수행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줄기세포의 수는 줄어들고 노화가 가속화되겠죠. 이렇듯 노화의 원인은 간단하지 않습니다. 노화는 DNA에 가해지는 다양한 공격으로 텔로미어 길이가 짧아지고 그 수가 감소되면서 정상적인 세포 수도 감소하기에 발생되는 것이죠. 이처럼 줄기세포와 면역세포의 점차적인 감소는 암을 비롯한 만성질환으로 이어집니다. 나이는 대부분의 질병과 관련돼 있죠.
나이가 곧 질병이라고 할 수 있으며 그 모습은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노화는 되돌아갈 수 없는 인간의 진화 과정에서 결정된 우리의 운명인 셈이죠. 다시 말해, 노화는 질병입니다. 다른 질병과 마찬가지로 연구개발을 통해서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 주네스는 노화의 세 가지 요인에 대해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주는 리저브, 그리고 다양한 외부 환경으로부터 보호를 하는 피니티를 개발했습니다. 루미네스는 APT200을 통해서 생기 넘치는 피부를 선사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라이프스타일 개선과 관련해 소비자들을 교육시킵니다. 그 이유는 라이프스타일 개선이 노화를 늦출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이기 때문이죠. 지금까지 주네스 의학 자문위원 윌리엄 엠젤락이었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 뵙겠습니다.
Jeunesse. We are redefining youth.